여기서 들어가고 내 방으로 오렴. 갑시다. 과연 성공을 할 수 있을지. 곰인형 가져가고, 오, 예. 그 다음에 쭉 내려가고, 여기까지는 노멀이랑 똑같아요. 곰인형 잘라. 자른 다음에 곰인형 얻고, 오, 곰 화났다. 그리고 여기다가 넣는 거죠. 방 들어가고 곰인형의 몸통 바구니 안에 넣는다. 열리는 소리가 났다. 그리고 이제 시작. 오, 예! 런! 런을 잘합시다. 악마. 자, 여기도 약간 고비예요. 죽을 수도 있어요. 가져간다. 털실로 된 공? 추격자가 있기 때문에 여기도 제가 죽을 수도 있어요. 여기 아니고. 어, 무서워라. 이걸로 밧줄을 얻을 수 있죠. 밧줄을 얻는다. 밧줄을 얻었다. 그 다음에 이 방으로 가고요. 얘한테 밧줄을 주는 거죠. 아, 그거 주는 거야? 응, 밧줄을 준다. 고마워. 이거 줄게. 읽으면 죽는 책을 얻었다. 여기서 이쪽이죠. 여기 까다로워. 읽지 않는다. 책을 꽂는다. 유리케이스가 열리는 소리가 났다. 어, 예. 아니! 조심해야 돼요. 아, 안 죽는구나, 이럴 때. 그래. 여기서 이건가? 아, 여기서 이제 나오죠? 그럼 여유롭게 따돌립시다. 따돌리고 이제 다시 가면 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요, 종이는 이제 보이지 않고 종이를 찾으러 가야죠. 구하러 가야죠. 음... 어려운 곳은 아닌데 그래도 죽을 수 있는 곳이니까 펄쩍 뛰자. 몸풀기죠, 일종의. 여기에요. 여기 들어가면은 악보가 있거든요.
자, 이거 잘 가져가야 돼요. 오, 예. 어렵지 않아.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나? 냄비가 있다. 불을 끈다. 뚜껑을 연다. 여기까지 하고 안으로 들어가야죠. 여기 건들면은 소리를 질러. 숨어야 돼요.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오는 소리가 들린다. 여기 숨읍시다. 숨는다. <clears throat> 이제 나가면 되겠죠? 어디에 꽂혀 있을까? 갈비뼈! 기억하자고요. 갈비뼈. 새 젓가락을 얻었다. 이거 아마 랜덤일 거예요. 근데 갈비뼈만 뜨네요. 아까부터. 냄비 속을 살펴본다. 음, 돼지의 반지를 얻었다. 여기 연 다음에 갈비뼈에다가 놔야죠. 갈비뼈에 돌려놓는다. 갈비뼈. 자, 됐죠? 자, 고비 여기 어떻게 잘 될까? 오른쪽으로 일단 가고 누군가가 계단을 내려오는 소리가 들린다. 올라가. 어우, 여유 넘쳐. 그죠? 연습을 많이 해서 이 초나 남겼네요. 자, 돼지의 반지를 줍시다. 돼지의 반지를 끼워주고요. 됐죠? 이제 불만 없죠? 이건 고마워. 문이 열렸다. 여기도 조심해야죠. 뭔가 쫓아올 거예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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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저기서 씻으면요, 이제 고비예요. 어. 어, 예. 무서웠어. 잘못하면은 죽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투명한 유리. 여기도 조심해야 돼요. 왼쪽. 아, 이게 아닌가? 무서워, 무서워.
오, 예. 간 다음에 막혔네요. 여기서 가운데. 오, 잘 통과했다. 가장 어려운 부분 둘을 통과했으니까 여기서 죽으면 안 돼요. 가져가고요. 대가리. 인형 머리를 주웁시다. 빨리 가야 돼요? 바로 그냥 문이 뚫리기 때문에 달라질 거예요. 여기서 아까 고양, 고양이가 죽어 있었죠? 근데 지금은 살아있죠? 안녕? 넌 내 도움 따위 전혀 필요 없지? 진짜 싫다니까. 역시 이 몸은, 역시 몸이 달라져도 이 집의 주인은 알아본다니까. 깔끔. 문을 연다. 이제 시작. 그러니까 배신을 당한 거죠. 몸을 빼앗겼어요. 마녀한테. 왼쪽에 피눈물. 돌려줘. 자, 세이브. 배경음도 안 들리죠? 이게 그게 맞죠? 얘가 마녀가 아니니까. 위. 오, 잘 도망가고요. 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런을 잘 합시다. 엘렌의 나이프를 얻었다. 오, 예. 자, 한 번에 통과.